송구영신 예배가 있었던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2024년 송구영신 예배가 12월의 마지막 날 저녁 글로리홀에서 드려졌습니다. 영어 예배와 한어 예배가 각각 저녁 7시, 9시에 드려진 가운데 EM 예배에서는 찬양팀의 worship에 이어 한 해 동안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간증의 시간이 있었는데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강단에 선 형제자매들의 진솔한 간증은 함께 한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큰 은혜를 주었습니다. 한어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는 목회자들이 한마음으로 준비한 경배와 찬양을 통해 하나가 될 수 있었고, 이어진 회개와 결단의 기도 시간, 그리고 성만찬을 통해 부족하고 나약한 인생일지라도 변함없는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새해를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주 안에 거하라 라는 주제로 12월 26일부터 29일까지 터스카로라 컨퍼런스 센터에서 청소년 연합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200여 명의 학생들과 스태프가 참석한 가운데 열정의 찬양과 기도를 통해 많은 심령들이 회복되고 변화된 삶으로 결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학부모님들의 헌신과 선생님 소그룹 리더들의 수고와 기도로 은혜 충만한 수련회가 되었습니다. 부흥의 물결이 지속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편 지난주 EM 대학생들도 다른 두 교회와 함께 터스카로라에서 수련회를 가졌는데요. 총 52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배와 교제를 통해 예수님과의 더욱 깊어진 친밀함은 물론 믿는 이들과의 교제와 사귐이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지역의 대학생들이 계속해서 믿음이 깊어지고 강해지기를 기도합니다. 2025년도 새해맞이 공동체 성경필사가 가면서 전하라는 새 표어에 맞춰 에베소서 말씀을 필사하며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1년 동안 꾸준히 성경 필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새로운 각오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계속 많은 성도님들의 성경 필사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